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강남역 공공미디어에서 사용 중인 컴퓨터 점심 식사 후 인터넷이 안되는 고장 증상으로 출장 수리 요청해 주셨는데요. 계신 곳으로 출장 방문 드려 점검 진행합니다. 점심 식사 전까지는 잘 됐는데 갑자기 안 돼서 당황스럽다고 하시는데요. 인터넷 실행하면 연결되어 있지 않음 메시지 나오며 정상적으로 인터넷이 안 되는 증상입니다. 컴퓨터 오른쪽 하단을 보게 되면 인터넷 케이블 연결이 안 되었다는 표시를 볼 수 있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지구본 모양의 연결이 안 됐다는 표시예요. 인터넷이 안 된다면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인터넷과 관련된 모든 업무를 정상적으로 처리하기 힘든 상황인데요. 수리 요청한 컴퓨터, 인터넷 전화와 컴퓨터를 같은 회선으로 사용 중인데요. 이런 경우 인터넷 전화로 인터넷 메인선이 들어오고 인터넷 전화 허브에서 컴퓨터로 연결하는 방식인데요. 인터넷 전화 허브 고장이나 이상 현상으로 인해 인터넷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전화기 점검 후 랜선 재결합합니다. 수리 요청한 컴퓨터에 인터넷 케이블 다시 연결하고요. 조치 후 확인 결과 인터넷 정상적으로 연결되었다고 표시가 나오네요. 이제 인터넷 실행하여 정상 작동 여부 확인합니다. 이상무. 인터넷 전화기 사용 중인데 인터넷이 안 된다면 먼저 전화기와 케이블 점검해 보시고요. 그래도 인터넷이 안 된다면 윈도우나 컴퓨터 점검해 보는 걸 추천드려요. 점심 식사 후 인터넷 안 되는 컴퓨터, 이제 정상적으로 인터넷 사용 가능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